속초 영랑호 근처에 조용하게 하루를 보내기 좋은 리조트가 있어요. 도심에서도 멀지 않은데 막상 가보면 공기부터 다릅니다. 영랑호 리조트를 가볍게 소개해드릴게요. 호텔형, 콘도형 객실이 있고 라운지와 컨시어지를 포함한 호텔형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편의점, 스타벅스, 키즈존, 오락실 등 숙소 안에서도 즐길 만한 부대시설이 많아 방문객이 편안히 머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층에 스타벅스가 있네.
체크인은 오후 세 시, 체크아웃은 오전 열한 시. 깔끔하고 직관적인 내부 디자인으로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객실창 너머로 바로 보이는 영랑호, 설악산과 영랑호, 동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파노라마뷰 숙소입니다.
데가 없나?
호텔 주변이 너무 외지지도 그렇다고 복잡하지도 않은 분위기라 리조트에서 나오면 영랑호를 따라 자연스럽게 산책길이 이어집니다.
팔 층에서도 윗길이 보네.
저 멀리 범바위가 보입니다. 범바위는 이름처럼 호랑이와 관련된 전설이 있는데요. 옛날 이 바위가 호랑이의 길을 막아주었다는 이야기와 산에서 호랑이를 마주친 나그네가 호랑이의 도움을 받아 마을로 내려왔다는 이야기. 그러나 나그네를 기다리던 호랑이를 마을 사람들이 죽여 그 자리에 호랑이의 모습처럼 생긴 바위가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영랑호 호수 위에는 호수 위를 가로지르는 길이 사백 미터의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양옆으로 호수 전경을 볼 수 있고 더 멀리 설악산, 울산바위 등 산줄기가 함께 어우러져 사진을 찍거나 풍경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어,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하나 주이소, 큰 거. 그 뭐야, 카메라 진짜 깜짝 놀랐잖아. 다른 숙박해서 근무하다가 그 초등학교에서 이제 거의 치킨 더덕을 까지 않고 그냥 하고, 이건 여주입니다. 여주. 이건 이제 삼치고, 이건 이제 산마늘, 배추에다가 더덕이고, 음, 음, 도라지. 이건 뭐, 이게 된장국. 이거는 솔잎.